여기 한 소녀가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이 다 아름다워 보이고, 그저 해피해피한 마음이 뿜뿜. 과연 이 소녀는 왜 이렇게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걸까요? 1976년 샌프란시스코. 이 소녀 이름은 미니 개치입니다 히피인 엄마 그리고 여동생과 함께 살고 있는 미니는 혼자서 만화를 그리면서 공상에 빠지거나 녹음기에 오디오 로그를 남기는 게 취미입니다. 미니의 집에는 엄마의 남자친구인 멀로 아저씨가 제 집처럼 드나들고 있습니다. 미니는 몸도 좋고 잘생긴 먼노 아저씨와의 성적 판타지에 한껏 빠져 있습니다. 먼노 아저씨와 미니. 두 사람은 은밀한 서로의 비밀을 숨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노골적으로 서로의 욕망을 고백하지요. 그리고 그 둘은 극경험 이후 미니의 일상은 완전히 변합니다. 어딘가 모르게 붕떠 있기도 하고 자신의 몸에 대해 좀더 관심이 가는 그런 일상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멀로 아저씨와 엄마의 관계를 내심 질투하기도 하지요. 한껏 어른 놀이에 몰두하던 미니. 멀로 아저씨와 함께 하는 어느 날 저녁 시간. 단순한 말장난을 주고받던 두 사람 사이가 갑자기 심각해집니다. 그날 이후 미니의 발칙한 일탈은 점점 더 수위가 높아집니다. 과연 미니는 언제서야 질주하는 감정을 붙잡을 수 있을까요? 미니의 주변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멀로 아저씨는 미니에 대해 감정이 오락가락하면서 미니에게 혼란을 더하고 마냥 자유로운 영혼일 것 같았던 엄마는 멀로 아저씨가 미니에 대해 감정을 숨기고 있다고 의심하기 시작하고 미니의 주변 친구들은 이런 혼돈의 카오스를 더욱 부추깁니다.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라고 할수 있겠네요. 영화는 이런 미니의 흔들리는 마음을 집요하게 쫓아갑니다. 어쩌면 쇼킹하기도 하고 지나치게 도발적이기까지 한 그런 미니의 일상이지만 그녀의 삶에 대해 훈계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10대 소녀의 성장통을 따뜻하게 안아주는데요. 과연 미니는 어떤 삶의 선택을 하게 될까요? <laughs> 코믹부 원장을 영화화한 10대 소녀의 성장 영화 미니의 1 9금 일기. 주연 벨 파울리의 묘한 매력과 과감한 연기와 마리에 헬러 감독의 섬세한 연출과 따뜻한 감성을 통해 10대의 성에 대해서는 꽁꽁 숨겨야만 하는 세상의 관념을. 도발적이지만 사랑스럽게 건드립니다. 그리고 70년대 후반을 관통하는 음악들이 귀를 한껏 달아오르게 하네요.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성장의 코드를 잘 그려낸 이 영화. 무비 초이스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무비프레스는 여러분의 구독과 추천으로 성장합니다. 저는 서한결 호스트였고요. 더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see you next movie.